자, 어제 민주당의 원내대표인 홍익표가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들어봤어요. 사실 뭐 하는지 안 하는지도 많은 분들이 모르셨겠지만 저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소식을 전해드려야 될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전 다 들어봤습니다. 들어봤는데 참 어처구니가 없어요. 자, 일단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요. 홍익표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윤석열 정부가 독선에 민생, 경제 파탄의 직전에 이르게 했다라는 얘기를 했고, 더 나아가 대안 세력은 민주당뿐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참 어처구니가 없죠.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놀랍지도 않아요, 시청자 여러분. 왜냐? 사실 민주당이, 특히 홍익표가 윤석열 정부를 향해서 공격할 거 뻔히 알고 있었고, 더 나아가서 지금 이낙연이 탈당한 마당에서 제삼지대가 만들어지는 과정 속에서 자신들이 위기라는 것은 민주당도 느끼고 있기 때문에 대안 세력이 민주당뿐이라는 걸 말하는 건 놀랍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정말 짜증났던 건 뭐냐면요. 이게 아니에요. 바로 이겁니다. 민생 파탄 직전 여야 협업으로 미래를 준비해야 된대요. 아니, 민주당이 여야 협업을 말할 자, 자격이 있습니까? 더 나아가 얼마나 뻔뻔하냐면요. 이제는 협업하자면서 네 가지 분야에 대해 제안까지 했습니다. 야, 전 이거 보고 황당했어요. 이거 보고 화가 났습니다. 왜냐? 지금까지 윤석열 정부 발목 잡았던 거 민주당 아닙니까? 윤석열 정부 출범 육 개월 동안에 법안 칠십칠 개 냈습니다. 그때 한 건도 처리 안 해준 게 민주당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처리해줬습니까? 지금도 안 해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죽하면은 작년 팔월 달에 윤석열 대통령이 호소까지 했습니다. 이백여 건의 민생 법안이 국회 문턱을 못 넘고 있다. 그러면 이게 작년 팔월 달에 이백 건이면요. 지금은 몇 건이겠냐고요. 더 많죠. 이래놓고 지금 홍익표가 뭐 하는 겁니까? 협업하자면서 네 가지 분야 제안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웃깁니까, 시청자 여러분. 이게 얼마나 웃겨요. 지금까지 윤석열 정부 이 년 내내 발목 잡아놓고 민생법안 하나도 통과 안 시켜주고 있다가 이제 총선 가까워져 오니까 야, 우리 손잡자, 일 좀 해보자, 협업하자 라고 말하는 게 이게 얼마나 이율배반적이냐고요. 이게 얼마나 모순되냐고요. 아니, 무엇보다 민주당 저런 말할 자격 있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최근만 하더라도 윤석열 대통령이 중대재해처벌법 이거 국회에 통과되도록 노력해달라고 호소를 했습니다. 여러 차례 얘기했어요. 그런데 이거 뻥찬 곳이 어딥니까? 민주당입니다. 심지어 민주당이 주장했었던 안, 산업안전청 설립까지 이거 국민의힘이 받아들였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민주당 뭐 했습니까? 노조 편들어주느라 이거 걷어찼습니다. 이래놓고 뭔 협업을 합니까? 이래놓고 무슨 민생을 얘기를 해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저는 그래서 어제 홍익표와 관련된 저 얘기가 너무나도 화가 났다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지금 민주당 뭐 하고 있어요? 윤석열 대통령 민생토론회와 관련돼가지고 선거 개입이라면서 지금 고발하겠다고 엄포까지 놓고 있지 않습니까? 아, 저는 어처구니가 없는 거예요. 아니, 협업하자는 사람들이, 네 가지 분야를 제안하는 사람들이 왜 윤석열 대통령 민생토론회와 관련돼서는 뿔나 있습니까? 오히려 이걸 반겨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왜냐? 윤석열 대통령이 민생토론회 정책 발표하면요, 민주당이 그와 관련돼가지고 협업을 하든 그와 관련 토론을 하든 뭔가를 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홍익표의 주장에 따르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겉으로는 협업하자, 우리 민생 챙기자, 일 좀 하자 말해놓고 실제 민생을 위해 일을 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는 손가락질하며 선거 개입이라며 고발 엄포까지 내고 있는 민주당. 이게 얼마나 이율배반적인지가 저는 너무나 치가 떨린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뭡니까? 결국 쇼하는 거죠. 결국 쇼. 네. 홍익표가 어제 국회 교섭단체 대표연설에서 뭡니까? 결국 쇼하는 겁니다. 뭐 하는 겁니까? 일하는 척. 일할 것처럼 그런 식으로 또다시 우리 국민들을 속이려고 쇼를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뭐겠어요? 여기에 국민들이 더 이상 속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민주당이 윤석열 정부 이 년 내내 어떤 일을 벌였는지, 민주당이 윤석열 정부 이 년 내내 어떻게 발목 잡았는지, 더 나아가서 민주당 때문에 지금의 민생경제가 얼마나 파탄이 났는지 우리 국민들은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이런 민주당에 대해서 과연 추후 우리 국민들이 어떤 심판을 내려둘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시청자 수가 이만 이천 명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드립니다 라는 말씀을 좀 전해드리면서 지금 보니까요, 채팅창을 보니까 이 개딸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우리 민주당 쪽 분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손상대티비는요, 도배 아닌 이상은 우리 개딸분들 들을 수 있게 열어주고 있습니다. 우리 되게 마음이 넓어요. 마음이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딸분들 또는 민주당 지지자분들이 도배를 하지 않는 이상은 저희 채팅창 정지 안 시킵니다. 저희 삭제도 안 해요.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우리 개딸 여러분들은요, 관련 내용 잘 들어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요, 개딸들이 무슨 채팅창을 치든 또는 어떤 얘기를 하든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 왜냐? 속상한 건 그들이고 스트레스 받는 건 그들이에요. 제가 말씀드렸죠? 들어와. 네, 개딸들 들어오십시오. 아시겠습니까? 자, 다음 소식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서 저는 그래서 홍익표한테 이런 얘기를 좀 해주고 싶어요. 이런 얘기를. 지금 홍익표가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민생 파탄 직전 여야 협업으로 미래를 준비해야 된다 말하는데요. 여야 협업이 아니라 니들부터 협업을 하세요. 네? 지금 민생 파탄 직전이 아니라요. 민주당이 파탄나게 생겼습니다. 니들부터 협업을 하라고. 아니, 본인들도 협업이 안 되는데 어떻게 여야가 협업이 됩니까? 본인들도 파탄나게 생겼는데 뭔 민생 파탄을 챙기고 있어요. 왜겠어요? 지금 민주당 어떤 일 벌어지고 있습니까? 김영주를 시작으로 지금 하위 이십 퍼센트와 관련돼가지고 내부 목소리들이 터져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김영주, 어제는 박용진과 어제는 또 유, 윤영찬이 이렇게 실제적으로 하위 십 퍼센트를 통보받았다면서 반발 목소리를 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뭐라는 겁니까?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왜냐? 실제 이게 지금 비명계가 무려 스물여덟 명이 포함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꼴랑 세 명 한 거예요. 세 명? 서른한 명 중에 세 명 한 겁니다. 아직도 많다. 아직도 이런 김영주와 관련된 보도, 박용진과 관련된 보도, 윤영찬과 관련된 보도가 아직까지도 무궁무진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것인데요. 자, 이렇다 보니까 이제는 본격적으로 민주당 내부에서 결집이 되고 있습니다. 어디가 결집이 되고 있느냐? 비명계, 친문계가 결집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도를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홍영표를 주축으로 친문계가 비공개 만찬을 가지고 있고 더 나아가 비명계가 공천학살이라며 집단행동까지 예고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터져 나옵니다. 오늘 민주당 비공개 의총이 열린대요. 민주당 비공개 의총이. 그러면 이 자리에서 이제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위 이십 퍼센트를 통보받은 사람들이 본격적으로 목소리를 내게 될 것이고 그와 관련돼서 이재명이 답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은 아직까지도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시스템 공천은 공정하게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누가 이걸 시스템 공천이라 얘기합니까? 네? 내부에서도 반발 목소리가 나오는데 여심에도 등록되지 않은 여론조사 기관이 여론조사를 하고 있는데 이재명 성남시장 당시 용역을 맡았던 여론조사 기관이 동원이 되었는데 이걸 어떻게 시스템 공천이라 볼 수 있어요? 저는 이거는 시스템 공천이 아니다. 시스템 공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 기존 민주당 시스템을 찢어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시스템 공천이 아니라 시스템 공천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것입니다. 발음도 안 돼. 네, 발음도 안 돼. 여기 발음이 어려워. 시스템 공천. 발음 참 어렵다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것인데요. 자, 이런 과정 속에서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박용진이가 하위 십 퍼센트 통보를 받았다, 과야지옥을 건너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과거 이재명의 말 하나가 지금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바로 언제냐? 이재명이 박용진과 과거 당대표 자리를 두고 겨루고 이재명이 이겼을 때 당시 이재명이 뭐라고 말을 했는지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재명이 이 영상을 보고도 얘기할 수 있는지 저는 너무 궁금합니다. 영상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통합하는 민주당을 만들겠습니다. 다름은 배제나 제거의 대상이 아니라 역할 분담을 통한 시너지의 자산입니다. 공정하고 합리적이고 민주적인 당 운영을 위해서 우리 박용진 후보도 공천 걱정하지 않는 그런 당 확실하게 만들겠습니다.
자, 신규 여러분 보셨습니까? 이재명이 뭐라 그랬습니까? 박용진 후보도 공천각지 않은, 걱정하지 않은 그런 당 확실하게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말했던 겁니다. 이재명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달에. 그런데 걱정하는데? 걱정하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박용진이 걱정하게 생겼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재명이 또 한 번의 거짓말을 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기 때문에 이 말이 맞는 거예요. 네, 원희룡 전 장관이 얘기했잖아요. 이재명은 입벌구다. 이 말이 맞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한 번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인데요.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객관적인 지표를 좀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무슨 얘기냐면은 잘 보세요. 지금 민주당이 현역 의원들의 평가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박용진이가 현역 하위 십 퍼센트를 통보, 통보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럼 저는 궁금한 게 이겁니다. 이재명도 현역 의원이고 이재명도 이와 관련된 평가를 받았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재명은 도대체 몇 프로에 해당하느냐? 이재명은 하위냐, 상위냐, 아니면 뭐냐라는 게 궁금하다라는 겁니다. 왜냐? 어제 한동훈 위원장이 얘기했잖아요. 이재명 단식하느라 재판받느라 의정활동 제대로 못했을 것인데 이재명은 그런 식으로 따지면 하위 일 퍼센트 아니냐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요, 자료를 좀 찾아봤어요. 어떤 자료를 찾아봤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미-, 지금이죠. 민주당 이십일 대 국회의원 평가 시, 시행 세칙입니다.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을 평가함에 있어서 이런 기준으로서 지금 평가를 한다라는 겁니다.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퍼센트지는 뭐냐? 바로 의정활동입니다. 왜냐? 국회의원의 평가 대상 중에서 의정활동은 절대 빠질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실제 의정활동이 무려 삼십팔 퍼센트를 차지해요. 이 의정활동 중에서도 크게 차지하고 있는 게 무엇이냐면요, 바로 입법 수행 실적입니다. 입법 수행 실적.
그러니까 국회의원으로서 얼마나 많은 법률안을 내놨는지, 그 법안이 얼마나 많이 채택이 되었는지가 민주당의 현역 의원들의 평가 기준이라고요. 그럼 저는 어제도 보여드렸지만 이재명 법안 발의 몇 개나 했을까요? 배지 달고 이재명 법안 발의 몇 개 했을까, 시청자 여러분? 제가 어제도 보여드리긴 했습니다. 놀라지 마세요. 이재명 여섯 개 했어요. 여섯 개. 이게 끝이에요, 시청자 여러분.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이재명이 대표 발의한 법안 여섯 개밖에 없습니다. 여섯 개밖에 없어요. 배지 달고 여섯 개밖에 안 했다고요. 네? 심지어 작년에는요, 세 개밖에 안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세 개, 이천이십삼 년 세 개. 이렇게 여섯 개밖에 안 했습니다. 그럼 저는 궁금한 겁니다. 아니, 민주당의 평가에 따르면 입법 수행 실적이 있는데 대표 발의 법안을 세 개밖에 안 한 이재명, 이거 어떻게 평가할 겁니까? 이거 어떻게 평가할 거예요? 전 너무 궁금합니다. 자, 왜냐? 지금 민주당이 하위 십 퍼센트를 준 박용진은요, 지난 한 해 몇 개의 법안을 발의했냐면요. 자, 일단 열 개 들어가고요. 열여덟 개 내놨습니다. 열여덟 개. 이천이십삼 년에 박용진은 법안 발의 열여덟 개, 이재명은 몇 개? 세 개. 세 개. 자, 그러면 박용진이 이재명보다 무려 지난 한 해 법안 발의를 여섯 배 더 많이 한 거예요. 여섯 배. 그런데 그런 박용진이가 뭐 하는 겁니까? 현역 하위 십 퍼센트 통보를 받았다라는 겁니다. 이재명보다 법안 발의를 여섯 배를 더 많이 했는데 그런 박용진이 현역 하위 십 퍼센트를 통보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민주당의 현역 의원 평가 기준에는 입법, 수행 실적이 들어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재명은 도대체 몇 프로일까? 이재명은 도대체 몇 프로일까? 과연 이재명이 하위 이십 퍼센트 안에 들어갈지, 하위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갈지, 아니면 하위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갈지 저는 너무 궁금한 것이고, 민주당이 기준에 떨어더라도 이재명은 컷오프 돼야 된다. 이재명 당연히 하위권 통보받아야 된다 라는 생각이 저는 너무 든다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이재명 하위 안 들겠죠. 왜냐? 지금 민주당은 이재명 당이니까. 이재명 사당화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보여드렸어요. 이거 제가 조작한 것도 아니고 없는 거 만들어낸 것도 아닙니다. 뭐라고요? 이거 민주당이 공개한 민주당 이십일 대 국회의원 평가 시행 세칙입니다. 거기 안에 뭐가 들어가 있다고요? 입법 수행 실적 들어가 있다고요. 그런데 이재명 지금까지 법안 몇 개 발의했다고요? 대표 발의한 거 여섯 개라고요. 그 중에 작년 안에 몇 개 했다고요? 세 개 했다고요.
과연 이런 이재명이 민주당 내부에서 현역 의원으로 어떤 평가를 받을지 제가 한번 지켜보고 관련된 내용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민주당 내부 모습이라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자, 그런데 이제 이런 가운데서 이런 민주당을 보면서 찡긋 웃는 사람이 한 명 있죠. 찡긋 웃는 사람. 자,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이낙연입니다. 이낙연. 자, 왜냐? 어제 이낙연이가 결국에는 이준석과 십일 일 만에 결별을 했습니다. 뭐 쉽게 말씀드리면 이낙연이 이준석한테 당한 거죠. 뒤통수 제대로 맞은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낙연 입장에서는 당도 뺏기고 돈도 뺏기고 다 뺏긴 거예요. 그런데 이런 이낙연이 이렇게 죽겠습니까? 절대 그냥 안 죽는다라는 겁니다. 어디를 향해 손짓하고 있겠습니까? 민주당을 향해 손짓하고 있겠죠. 특히 탈당하는 현역 의원들을 향해서. 그래서 언론 보도를 보니까요, 실제 이낙연이 지금 민주당 동지들 함께하자라면서 탈당 의원 이삭 죽기에 나섰다라는 겁니다. 실제 흔들리는 친문들을 접촉해서 탈당 후 합류 러브콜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친문과 관련돼서 어떤 얘기들이 들려오냐면요, 바로 임종석과 관련된 얘기가 본격적으로 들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임종석이가 열심히 선거 유세를 하고 있는 이 중성동갑에 민주당이 임종석을 빼고 여론조사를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임종석을 지금 어디다 넣었다라는 겁니까? 중성동갑이 아니라 송파갑을 넣었다라는 거예요. 지난 십오 대부터 민주당이 한 번도 못 이긴 그 험지인 송파갑에다가 임종석을 넣어서 여론조사를 돌렸다라는 겁니다. 근데 임종석이 이와 관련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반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 오늘 언론 보도를 보니까요, 민주당이 실제 안규백 전략공천위원장이 임종석한테 전화 걸었다라는 거예요. 송파갑 출마하라고 공식 요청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아직 민주당에 따르면 임종석이 긍정 답변을 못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긍정 답변을 못 받은 게 아니라 부정적인 답을 들었겠죠. 네? 자, 보시는 것처럼 임종석을 향해서 험지 나라고 얘기하고 있고, 어, 임종석은 못 나가겠다 얘기하고 있고, 그런 가운데서 지금 홍이, 홍영표를 주축으로 친문계가 비공개 만찬을 가지고 있으며 이제 뭐 하는 겁니까? 비명계가 집단행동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이낙연은 뭐 하고 있습니까? 민주당 동지들 함께 하자면서 탈당 의원 이삭 죽기에 나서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과연 앞으로 민주당 내부에서 몇 명이 더 탈당을 할지, 그 탈당을 한 이후에 과연 이낙연 쪽으로 몇 명이 더 들어갈지 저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냐? 준석이 때문이죠. 준석이.
왜냐? 이번 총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무엇이냐면요, 기호 삼 번입니다. 기호 삼 번. 그러니까 우리가 총선에 갔을 때 투표지를 받았을 때 일, 이 번 있고 이제 삼 번을 누가 맡느냐가 이번 총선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삼 번을 막기 위해선 뭐가 필요합니까? 배지가 필요합니다. 현역 의원들이 필요해요. 근데 지금 현 상황으로 따지면요, 기호 삼 번을 누가 맡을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이낙연이 민주당 탈당 의원들을 향해서 러브콜하고 있고, 실제 민주당 탈당 의원들이 이낙연과 함께하게 되면요, 이낙연이 기호 삼 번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준석 입장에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호가 밀리게 되는 것이죠. 즉 이준석 입장에서는 그와 관련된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지금 우리가 관심을 둬야 될 한 가지 포인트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와 관련돼서 과연 민주당이 어떻게 할지, 또는 그와 관련해서 이낙연이 어떻게 할지, 그와 관련해서 이, 이준석이 어떻게 할지, 요걸 보는 것도 이번에 총선에 있어서 한 가지 관전 포인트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인데, 자, 다른 거 없이 저는 이준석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석아, 빨리 육억 뱉어. 이거 언제 뱉을 거야? 하루가 지났어. 아, 네가 얘기했잖아. 받는다고. 반납할 거라고 네가 얘기했죠. 언제 뱉을 거야? 하루가 지났어, 하루가. 예? 아니, 무엇보다 어제 이준석이가 이상한 얘기를 하더라고요. 경상보조금 육억 반납할 것이다. 규정 없으면 동결을 하겠대요. 네가 뭔데 동결을 합니까? 네? 그러니까 지금 선관위도 당황스러운 겁니다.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실제적으로 선거보조금을 이런 식으로 먹튀를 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누군가의 뒤통수를 친 적이 없어요. 준석이가 한 번도 없는 일을 또 만들어낸 겁니다. 그러니까 선관위 입장에서는요, 이와 관련돼서 받아갈 규정도 없고요. 심지어 계좌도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와 관련돼서 지금 선관위가 분명한 입장을 안 내놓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준석 입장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기부 얘기도 하고 있고요. 심지어는 동결 얘기까지 하고 있다는 겁니다. 야, 진짜 사기 그만 쳐라. 사기 그만 쳐라. 준석아 빨리 뱉어라 라는 얘기하면서 저는 이준석한테 한마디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석이는요, 사과부터 하세요. 국민 앞에서 대국민 사과부터 하십시오. 왜겠습니까? 네가 아무리 포장지 깔아봤자 과거 이낙연과 합당을 하기 위해 합당은 돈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다 알고 있어요. 우리 국민들의 세금인 선거보조금 육억 육천을 받기 위해서 이낙연과 합당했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자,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준석이든 이낙연이든 우선 국민들 앞에 대국민 사과부터 하십시오. 그게 우선순위 아니겠습니까?
국민들 속인 거잖아요. 마치 합당할 것처럼 하나가 될 것처럼 국민들 속여가지고 선거보조금 육억 육천 받아놓고 십일 일 만에 돈 받고 나니까 뭐 한 겁니까? 이혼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뭐 하겠습니까? 사과부터 하십시오. 왜? 국민들 속였으니까. 그런데 이낙연이든 이준석이든 사과 안 하고 있다. 오히려 서로를 향해 손가락질만 하고 있다. 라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준석이는 육억도 빨리 뱉고요. 국민 앞에 사과도 하십시오. 그게 정치인이 보여줘야 될 모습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것인데 준석이가 하겠습니까? 네. 자, 준석이가 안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심판해줘야 되겠죠. 심판. 국민들을 속이면 어떻게 심판받는지, 우리 국민들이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를 우리가 보여줘야 되겠죠. 과연 국민들이 우리 국민들을 향해서 사기친 사람들을 향해 어떤 심판을 보여줄지 저는 잘 지켜보면서 관련된 소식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